와. 코트지, 남자 코트야, 정국.
야, 심지어 정국이 슬랙스도 보고 있어.
너 진짜 한결같아. 너 진짜 짱이야.
너 안무, 안무할 때랑 똑같은 옷
야, 근데 너는 어떻게 이렇게 후드핏이랑 똑같은 걸 사냐?
에?
너 어떻게 후드핏
야, 똑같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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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장인데.
아니 형,
아, 내가 지금 바지 이렇게 입는 것 때문에 팬분들이 되게 속상해하신다.
어, 정국 씨 알고 계셨나요? 왜 안 버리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
네.
내가 좋아하니까.
갖다 버리라 하던데요.
지민이는 지민이는 정국이한테 뭐 선물해 줄 거예요? 뭐 무지티 뭐
무지티 오십 장 사줘.
정국 오빠 곧 성인대 형들 선물 뭐 해줄 거예요?
아, 댓글 꺼 댓글 꺼졌는데?
야, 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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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보고 해?
뭘 뭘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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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싶은 거 말고.
우리 그때 얘기했잖아. 무지티 열 장씩 주기로.
아, 맞다. 무지티, 무지티.
되게 채, 채도별로 이렇게.
야, 그럼 너 무지티 칠십 장이 그러면.
어쨌든.
네, 저는 사실 약간 행동을 봤을 때 지민이라고 예상을 했지만 사실 정국이에요.
지민이 형이라면서요.
네. 어, 정국 씨. 예. 오늘 원래 맨날 후드만 입잖아요. 이렇게 멋있게 입고 왔어요.
급하게 나가는 인터뷰 때문에.
오늘 왜 이렇게 멋있게 입고 왔습니까?
방금 말했잖아요, 인터뷰.
아, 맞아, 인터뷰. 아.
여러분, 저희가 아 정말 똑같은 옷을 계속 입고 있는다고 이게 <laughs> 좀 더러워 보일 수도 있는데.
아, 정국이 맨날 빨래하고 있어요.
네, 저 맨날 빨래합니다.